네트워크 마케팅은 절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레버리지. 레버리지. 세일즈로는 절대 불가능해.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은. 그리고 김태수 박사님 딱 정의를 내려주던데, 다단계는 내가 물건을 판매하는 조직을 만드는 게 다단계. 네트워크 마케팅하고는 완전 달라요. 네트워크 마케팅은 판매하는 조직이 아니라 자가 소비하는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는 게 네트워크 마케팅인데, 다단계가 레버리지가 쉽겠어요? 자가 소비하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레버리지가 쉽겠어요? 네트워크 마케팅이 쉽죠. 그래서 저는 제가 1년 해서 1만 명의 레버리지를 했거든요. 근데 그거 잘 생각해보세요. 세일즈 조직 제가 1만 명 못해요. 물건을 잘 판매하고 이런 사람들 많지 않거든요. 근데 자가 소비는 이게 1만 명이 돼요. 특히 저희 정기구독 프로그램은 정말 이 레버리지를 더 단단하게 쉽게 만들죠. 그게 지금 현존하는 유통에서 유일한 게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.